손흥민 선수가 수억 원을 갈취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협박의 배후에는 누가 있을까요? 한 여성은 임신을 주장하며 초음파 사진을 보내고 외부 알림을 하지 않는 대가로 3억 원을 요구했습니다. 이 여성의 요구에 이어 또 다른 남성이 금품을 요구하며 손흥민을 협박했습니다. 손흥민 측은 이들 두 사람을 고소했고 사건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두 사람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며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현재 사건은 법적 절차로 넘어갔으며 손흥민 선수의 입장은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중요한 유럽 경기 일정이 다가오고 있어 팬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진실은 수사를 통해 밝혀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손흥민 선수를 응원합시다.